빠빠 빠빠. 안녕하시와요. 여러분들과 함께 꾸며가는 유튜버 아오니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섬꾸의 첫 단계 비행장 입구를 꾸며볼 겁니다. 입구를 본격적으로 꾸미기에 앞서 우리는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지금 입구 쪽에 자리 잡고 있는 이 녀석들의 집을 좌천시켜야 합니다. 하루하루 타임슬립을 하며 유배를 보내줍니다. 집에서 보이는 풍경이 달라지겠다며 좋아하는 우리 시베리아. 하지만 시베리아가 이사갈 곳은 쓰레기통 및 허허벌판입니다. 본격적으로 섬을 꾸미기 위해서 입구 앞쪽은 대충 치워뒀는데 틀을 잡으려고 하니까 뒤에 있는 나무들이 거슬리네요. 뒤쪽도 정리를 해주겠습니다. 7월엔 비가 정말 많이 왔죠? 꽃들이 얼마나 증식을 했는지 정말 골칫거리입니다. 어떻게 꾸밀지 생각하기 위해서 지도를 켜봅니다. 아이디어가 단 1도 떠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주변 절벽을 다 치워보기로 합니다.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강을 덮고 치우다 보면 번뜩하고 아이디어가 떠오를 때가 있습니다. 이 절벽을 부수다 보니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저번 섬 입구는 그냥 나무들을 잔뜩 심어서 꾸며줬다면 이번에는 다리를 놓아서 건너가는 형태의 입구를 만들어 볼 겁니다. 사실 저는 홍모병이 있어서 대중적인 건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직 다리를 이용해서 입구를 꾸며본 적이 한 번도 없기 때문에 이번에는 조금 흔하지만 예쁘기도 한 그런 입구를 만들어 볼 겁니다. 대출업자 너구리한테 가서 다리 키트를 받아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상상을 해보면서 틀을 잡아줍니다. 다리는 대충 여기에 두면 될 것 같네요. 오른쪽 위에는 폭포를 만들어 줄 건데 섬 입구니까 화려하기보단 심플하게 만들어 줄 겁니다. 폭포가 흘러갈 절벽을 먼저 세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제 평소 영상 형태와 조금 다르다는 거 다들 느끼셨을 겁니다. 섬 꾸미는 것만 깔끔하게 보여드리면 참 좋겠지만 제가 리셋을 하고 새로 시작하는 것도 아니라 중간에 꽤 번거로운 과정이 많았습니다. 이 번거로운 과정들을 다 잘라내고 꾸미는 과정만 보여드리기보단 전체적인 세부 과정들도 재미있게 풀어서 다 보여드리면 보다 현실감이 느껴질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야기를 하다 보니 대충 틀이 생겼습니다. 폭포가 흐를 절벽을 만들어 주었으니 강을 이어보겠습니다. 강줄기를 자연스럽게 만드는 건 진짜 어렵습니다. 에임이 안 맞을 때도 많아서 굉장히 힘이 들지만 그래도 이 과정을 반복하다 보면 대충 노하우가 생기게 됩니다. 이렇게 직접 다리를 건너간다고 상상해보면서 틀을 잡아줍니다.
우리 지킴이가 말을 걸어오네요. 하지만 저는 강인한 주대이기 때문에 무시를 해줄 겁니다. 꺼져! 대충 틀을 잡았으니 폭포를 뚫어줍니다. 그런데 어느새 지킴이가 여기서 낚시를 하고 있네요. 말 거는 거 안 받아줘서 시위를 하고 있는 걸까요? 하지만 저는 꿋꿋하게 계속 섬꾸를 이어나갈 겁니다. 이제 입구 오른쪽은 틀을 잡아줬으니 왼쪽 틀을 잡아줄 겁니다. 여기는 강줄기를 위로 흐르게 한 다음에 옆에 절벽을 세워줄 겁니다. 대충 강줄기 형태를 만들어준 다음에 입구에서 확인을 해봅니다. 입구에서 봤을 때 한눈에 보여야 하기 때문에 계속 확인을 해주면서 수정을 해줍니다. 요새 제 컴퓨터가 이상해서 얼마 전에 포맷을 했습니다. 산지 이제 4개월 정도 되었는데 벌써 블루 스크린이 뜨더라고요. 문의를 해본 결과 윈도우가 깨진 것 같다고 해서 눈물을 머금고 제 데이터들을 다 날려보냈습니다. 제가 녹화를 OBS로 하고 있는데 포맷을 했더니 이 녀석이 말썽입니다. 예전이랑 똑같이 세팅을 했는데도 화질이 좋지 않게 녹화가 되었더라고요. 지금 이것저것 설정을 바꿔보고 있는데 아직 그 원인을 찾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의 화질도 조금 고르지 못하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 우리 우울해지지 말자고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과거의 아오니는 벌써 절벽을 만들고 있네요. 정말 대단한 녀석입니다. 옆에 절벽을 다 세우고 다리도 건설을 해줍니다. 우리 토용이 화석처럼 땅에서 발굴될 날을 기원하며 오늘도 돈을 바치겠습니다. 다음 날이 되니 다리가 완성이 되었네요. 무도 사주겠습니다. 정말 비싸네요. 양아치. 이번엔 옆에 비탈길을 만들어 줄 겁니다. 이 비탈길을 따라 올라가면 주민집터가 나오게끔 해줄 예정입니다. 토용에게 또 제 소중한 돈을 바칩니다. 다음 날이 되었습니다. 캠핑장에 손님이 왔다고 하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광장 옆부분의 틀도 같이 잡아줄 겁니다. 무턱대고 입구만 만들어버리면 나중에 동선이 꼬일 수가 있기 때문이죠. 항상 옆에 있는 공간도 생각을 하면서 꾸며줍니다. 이처럼 섬을 꾸밀 땐 동선, 지형, 공간 크기 등등 고려해야 할 것이 너무 많아서 섬꾸를 오래 하다 보면 머리가 아픕니다. 동숲은 정말 한 번에 하려고 하지 말고 쉬어가면서 천천히 해야 하는 것임을 깨닫지만 우리는 한국인이니까 빠르게 끝내야지. 절대 천천히 못하지. 예! <clears throat> 대충 틀이 보이시나요? 잘 아시는 분들은 벌써 눈치채셨겠지만 여기에도 작은 폭포를 만들어줄 겁니다. 이 폭포를 이렇게 입구의 강과 이어지게 해주는 거죠.
대충 틀을 잡으며 만들어주고는 있는데 아직 모양이 많이 이상합니다. 계속 수정을 해주면서 자연스럽게 만들어주겠습니다. 폭포 바로 밑에는 강을 둥글게 파주어서 깊은 느낌을 내주고 작게 흐르는 강이니까 다리를 만들기보단 이렇게 점프하면서 갈 수 있는 징검다리를 만들어주겠습니다. 입구에도 작은 폭포가 있는데 왜 또 바로 옆에 작은 폭포를 만들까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여기는 광장에서 왼쪽으로 지나갈 때보단 이렇게 밑에서 위쪽으로 올라올 때 풍경을 한눈에 바라볼 수 있습니다. 이걸 노렸습니다. 예. 아무리 봐도 강줄기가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이렇게 섬꾸를 할 때 꼭 막히는 부분이 생기는데 그럴 땐 커피 한 잔 드링크하고 오면 됩니다.
커피 한잔 할래요? 커피 한잔 할래요?
안녕하시와요, 아오니입니다. 커피 한 잔 마시고 왔더니 강줄기가 완성되었네요. 그럼 본격적으로 식생을 채워보겠습니다. 식생을 채우는 건 간단합니다. 저번에 나무 심기 영상에서 보셨듯이 예? 안 보셨다고요? 빨리 여기 위에 있는 카드 누르세요. 저번에 나무 심기 영상에서 보셨듯이 그대로 심어주겠습니다. 낮은 나무도 저번 영상에서 보셨듯이 예? 안 보셨다고요? 빨리 여기 위에 있는 카드 누르세요. 낮은 나무도 저번 영상에서 보셨듯이 그대로 심어주겠습니다. 저는 숲처럼 나무가 많고 울창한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특히 낮은 나무를 많이 애용합니다. 이 친구는 아무렇게나 심어줘도 숲의 분위기를 내주거든요. 여름에 피는 히비스커스를 포인트로 해서 심어주겠습니다. 식생을 대충 심어주고 길을 깔아서 틀을 잡아줍니다. 작년 이맘때쯤인가? 이런 형태의 길 패턴이 나왔었죠? 1년 사이에 이렇게 많은 발전이 있었는데 또 1년 뒤에는 제가 어떤 패턴을 사용하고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여기엔 돗자리를 깔아서 포인트를 주겠습니다. 요즘엔 또 돗자리 위에 아이템을 소박하게 배치하는 게 유행이더라고요. 대중적인 건 별로 안 좋아하는데 나무도 하나씩 배치해줍니다.
대중적인 건 별로 안 좋아하는데.
저는 비행장 입구가 섬의 얼굴이라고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신중하게 꾸미는 편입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이쪽은 해변으로 이어지는 작은 길이니까 나무 패턴을 이용해서 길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오, 꽤 느낌이 나는데요? 옆엔 다른 디자인도 깔아줘서 포인트를 살려줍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돗자리 공간을 꾸며줄 겁니다. 인스타 감성나게 꾸미고 싶었는데 뭔가 이상합니다. 치트키 원예 왜건도 잘 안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일단 두고 다른 부분을 꾸며주도록 하겠습니다. 광장 바로 밑에 벤치를 배치해서 주민들이 쉴 공간도 만들어주고 옆에 각종 자연풍 아이템들을 배치해줍니다. 카메라로 확인해보니 얼추 느낌이 나네요. 나머지 길도 깔아서 완성도를 더해주겠습니다. 이 길을 까는 것도 처음엔 엄청 어려웠는데 깔다 보니 이젠 그냥 깔게 됩니다. 이 돗자리 부분을 이렇게도 꾸며봤는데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그냥 심플하게 배치해볼까 했는데 이게 그냥 제일 나은 것 같습니다. 이 밑은 어느 정도 다 꾸민 것 같으니까 위쪽 절벽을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폭포 주위니까 꽃들과 잡초, 낮은 나무를 많이 심어줍니다. 그리고 옆에 나무를 심어서 숲속 느낌을 더해주겠습니다. 이 돗자리 공간은 어떻게 해도 마음에 들지 않아서 그냥 나무로 채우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확실히 나무로 채우니까 훨씬 나은 느낌입니다. 오른쪽 위 절벽은 괜찮은데 왼쪽으로 보여야 할 절벽이 보이질 않습니다. 조금 수정해 보겠습니다. 네, 절벽을 한 칸 옆으로 옮겨주고 조금 디테일한 수정을 더해준 모습입니다. 이렇게 보니 정말 완성이네요. 중간에 강줄기 모양과 돗자리 배치 때문에 애를 좀 먹었지만 꾸미고 나니 폭포와 다리 조합은 정말 실패 없는 조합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섬 입구를 꾸며보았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해요. 그럼 안녕! 다음에 또 봐요!